FEBC 1분 칼럼 하늘이음교회와 함께합니다. 말씀에는 이상일 담임 목사님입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종교학 교수인 바트 어만, 기독교는 어떻게 역사의 승자가 되었는가란 그의 책에서 기독교가 세계 최대의 종교가 된 이유 네 가지를 기술했습니다. 첫째는 배타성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길 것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공동체입니다. 천국 같은 공동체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지속적인 전도입니다. 넷째가 중요한데 그것은 신자들에게 높은 윤리적인 기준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2018년 미래교회 연구소에서 조사한 설문 자료에 의하면 종교 호감도에 있어서 기독교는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가슴 아픈 일입니다. 구원받은 성도에게 주님께서 부여하신 정체성이 있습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듣고 싶은 것은 복음의 내용이 아니라 복음이 우리 각 사람에게 어떤 일을 했는가입니다. 주여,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소서. 지금까지 하늘이음교회 이상일 목사였습니다.
FEBC 1분 칼럼 하늘과 이어져 세상을 축복하는 교회, 하늘이음교회와 함께했습니다.